이순신 리더십 국제센터가 전하는 이순신 카드뉴스 18주차 이야기. 이순신의 탄신. 올해는 이순신 탄신 476주년이 되는 해이다. 이순신은 인종 1년인 1545년 4월 28일 한성부 건천동에서 덕수 이씨인 아버지 이정과 초계 변씨 사이에서 사남중 셋째 아들로 태어났다. 이순신이 처음 태어났을 때 어머니의 꿈속에서 조부 이백록이 말하기를 이 아이는 귀하게 될 것이니 이름을 순신으로 지어야 한다 라고 했다. 어머니는 이순신의 아버지 이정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순임금의 순자와 신하 신자를 더해 순신이라 이름을 지었다. 이순신의 형제는 사남으로 희신, 요신, 순신, 우신이다. 모두 중국 고대 황제의 이름을 따다가 이름을 지었는데 이 이름만 보아도 육아의 가풍이 있었음을 알 수 있다. 커서는 자를 여해라고 불렀다. 서경에 따르면 순임금이 여러 신하 가운데 우임금을 지적하며 오직 너라야 세상이 화평케 되리라고 한 데서 여해라는 말이 나왔다고 한다. 이순신은 어려서부터 성격이 대범하여 사소한 일에 얽매이지 않았다. 희신과 요신 형들을 따라다니며 시와 글을 배우고 활쏘기와 말타기에 뛰어났다. 남에게 침해나 속임을 받지 않았고 마을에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있으면 가해자를 찾아가 반드시 굴복시키고 마는 성격이었다. 성장하면서 공손하고 근신하였고 글을 읽어 큰 뜻을 깨달았으며 서법에 정통하였다. 사람됨이 말과 웃음이 적고 용모가 바르고 신중하니 항상 근신하는 선비 같았다. 이처럼 문인의 소양이 있어 문관으로 출세할 재기가 있었으나 항상 붓을 던지고 무인이 될 뜻을 가졌다. 많은 사람들은 그의 탄생을 두고 난세가 영웅을 만들었다 고 쉽게 말한다. 그러나 위대한 리더 이순신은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적 기질과 치열한 수양과 단련의 결과로 탄생되었다.